안녕하십니까. 약초 부부입니다. 아, 오늘은 저쪽에 좀 버섯을 따러 왔다가, 야, 이게 참 천년초. 야, 이게 자연식으로 이렇게 키우시는 이 정말 이 산 밑에 진짜 깨끗하게 이렇게 키우는, 어우, 굉장히 많이 키우시네요.
공기가 너무 좋아.
와, 이네 백년초는 제주도가 많이 봤는데 이 천년초는 또 참 처음 보네요, 저들이요. 근데 저들이 알기로는 이게 면역력 강화에도 참 좋고, 이게 보니까 감기에도 참 좋으며, 이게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고, 면역력 강화, 예, 항암, 항염에도 이게 좋으네요.
감기에도 좋고, 이게 골다공증에도 좋아. 면역력 강화, 항암에도 좋고.
비타민 C에도 대단한 효능이 있고 그러네요. 여기 저 직접 이 여사장님이 여기 계시네요. 근데 저 여사장님, 저 백년초하고 천년초하고 틀린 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?
아, 예. 백년초는 일단 독성이 있어서 줄기를 못 먹거든요.
음, 음,
만약에 드시려 하면 이 껍질, 이 겉껍질은 벗겨내고 이제 속에 것만 드실 수 있는데, 그래서 제주도에 보면은 이제 줄기를 거의 독성이 있어서 못 먹다 보니까 열매만 활성화돼서 열매 뭐 이제 식품 개발이나 그런 걸 많이 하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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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요 천초 같은 경우는 독성 자체가 없어서 이제 줄기부터 이제 열매 전체를 다 먹을 수 있는 이 식물이거든요.
음, 음. 아, 이게요.
엄청 좋은 거네.
예, 예.
아, 그렇구나. 이게 백년초와 천년초가 이게 좀 틀리는?
예.
그러니까, 음,
그리고 또 생김새가 이제 백년초는 이제 가시가 긴 가시가
음,
맞아요.
이래 있어요.
음,
그래서 이래 손에 넣으면 많이 막 찔리고
응.
음,
이것도, 이것도 가시가 많더라고, 백년초는.
눈으로 보이는데. 예. 근데 천초는 장가시, 이런 눈에 안 보이는 가시밖에 없어요.
음, 음, 음,
일단 그걸로 일단 1차 구분을 하고요. 이제 백년초는 막 이래 키도 높게 커요. 한 2m, 3m까지 막 잘 키우면.
음, 음, 음,
근데 천초는 그냥 요 키가 달아요. 요렇게 옆으로 뻗어 나가는.
음,
예.
그렇구나. 아, 이게 참, 이쁘네.
어, 이쁘다.
이게 수확은 어떻게, 이게 1년에 이렇게 한 번 합니까?
이제 줄기는 1년 365일 계속 하고요.
음,
열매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가을, 지금 딱 이 철에 이제 이렇게 빨갛게 있기 때문에 그 지금 철에 이제 열매는 나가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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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예.
이게 즙 짜 먹으면 좋아.
음. 아, 우리 사모님, 우리 집사람은 절로 화면을 치워야 돼. 마스크 잘 썼다. 왜냐하면, 아유, 사모님이 너무 미인이 돼서 우리 집사람 찌그러질까봐 지금 잘 썼네.
아니, 뭐,
아, <laughs> 아, 그렇네. 아, 이게 좋네. 오늘 아주 좋은 저거를 하네요. 이걸 좀, 또 이게 또 필요하신 분들이 또 있을 수가 있거든요. 모르니까.
예, 예.
화면에 넣어드리기로 하자, 전화번호.
저들도, 예, 이 전국을 이렇게 다니고 하지만은 약초가 우리는 제가 저, 한 지역의 이 십만협회 지부장입니다.
아, 예.
그리고 집사람이 꽃가게를 하고 이러는데, 이게 정말 오늘은 이게 특이한 이렇게 좋은 거를 이래 보게 되었네요.
어, 이야.
그래 여러분들 또 이렇게 또 필요하신 분들을 직접 이렇게 또 여기서 판매도 하시고 이런다고 하시니까 저들이 직접 전화번호를 이 화면에 제가 넣어 드릴 테니까 필요한 분들은 이쪽으로 좀 문의를 해가지고 또 이게 도움이 되는 분들한테 잘 이렇게 그래도 좀 전달이 돼 가지고 조그만 도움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.
전화번호 넣어드린다. 예쁘다.
예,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. 예, 전부 건강하시고 전부 행운을 빌겠습니다. 약초 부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